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도피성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피할 수 있도록 준비된 성입니다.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여야 하는 것이 율법이었지만 실수로 인한 사고로 사람을 죽인 자는 도피성을 통해 보호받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도피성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삼 절을 보니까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도피성이 너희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너희에서 우리는 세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너희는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우리가 도피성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도피성의 수혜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의 두 번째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부지 중에 실수로 혹은 의도가 없었지만 사고로 살인을 저지른 자에 대해서 누군가가 복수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시죠. 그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불러오게 될 것입니다. 이 복수의 대상과 범위는 점점 커지게 될 것이고 결국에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수의 대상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모든 관계가 깨져버리고 그들의 삶 전체가 망가지게 될 것입니다. 불필요한 복수와 처벌을 차단시켜주는 도피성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도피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의 세 번째 의미는 바로 나 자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도피성을 허락하셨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도피성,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 그의 안에 머무르기만 하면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의 삶을 영원히 보호해 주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피할 곳이 있다는 사실, 그리고 내 삶을 보호해줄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은 나의 삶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도피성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나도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어주어야 합니다. 언제나 피할 수 있는 사람, 언제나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언제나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때 우리의 삶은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베다니교회 성도 여러분, 나의 도피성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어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